안녕하세요. 사일오 부정선거의 주범이자 문조연의 복심, 양정철이 서울 시내에 나타났습니다. 돌아온 무법자 양정철이가 자유대한민국을 엎어치기 한판으로 완전히 끝장내는 이유가 대에 나오니 끝까지 봐주세요. 울산지방의 부정선거에도 깊숙이 개입했던 선거범죄자가 조국과 김경수처럼 멀쩡하게 돌아다니고 있죠? 이게 나라입니까? 좌빨들의 범죄 리스트 한번 보십시오. 이 나라의 법치는 이미 흙탕물이 된 지 오래입니다. 게다가 지난해부터 사일오 총선 부정을 기획하여 따블단 백팔십 석이 일 등 공신인데 총선이 끝나자마자 몹시 두려운 얼굴로 기자회견을 하면서 다시 야인으로 돌아가서 조용히 지내겠다고 했었죠. 도둑이 제발 저린다고 민주당의 압승을 이끌고 오랫동안 몸담았던 민주연구원장직까지 물러나면서 부정선거로 따블 먹은 따블당을 향해서 결과는 두렵지만 민주당이 낮은 자세로 헌신하길 바란다고 했습니다. 이근형 당 전략기획위원장도 선거 끝나자마자 상의를 표명했고 둘이 함께 손잡고 어디론가 황급히 사라졌었죠. 양정철과 이근형의 도주 직전의 발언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양정철의 말입니다. 이제 다시 귀한길로 가서 저녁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조용히 지내려 한다. 총선 결과가 너무 무섭고 두렵지만 당선된 분들이 국민들께 한없이 낮은 자세로 문재인 대통령님과 함께 국난 극복에 헌신해 주시리라 믿는다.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이해찬 대표의 용기와 지혜 덕분이었다. 우리 당은 오래도록 그분의 헌신적 리더십에 경의를 표하게 될 것이다. 목표를 위해 모질게 직진만 하다 보니 당 안팎의 상처를 드린 분들도 있을 것이다. 정중히 머리 숙여 용서를 구한다. 다음은 이근형의 발언입니다. 조금 전 민주당 지도부 회의에서 고별 인사를 하고 나왔다. 꿈의 숫자를 얻었지만 두려운 결과이기도 하다. 민주당은 이제 더 어른스럽게 더 큰 책임으로 국민 생활을 돌보고 국가를 책임져야 할 것이다. 이상입니다. 이근형은 노무현 정부 때 청와대 여론조사비서관 출신이고 작년 오월부터 일 년간 이해찬, 양정철과 함께 금년 사이로 부정선거를 기획하고 지휘했습니다. 그래놓고 죄진 것처럼 홀연히 자취를 감추었던 양정철이 다시 나타나서 친문 최재성 전 의원과 함께 활동을 개시한 것이죠. 공직선거법 상으로는 사형감인데 국민에게 맞아 죽을까 봐서 부랴부랴 도망쳤던 자가 버젓이 백주대낮에 얼굴을 까고 나타난 것은 신변정리 끝났다. 다시 들어오라는 문조연의 지령이 있었겠죠. 검찰 수사는 미적미적하고 국민들도 그다지 크게 떠들지 않으니까 부정선거 논란 상황은 종료되었다고 판단한 것입니다. 문조연의 최측근이자 복심 두 명이 초선 의원들을 중심으로 하여 오늘부터 알콩달콩이라는 정책 모임을 시작합니다. 양향자, 오영환, 이탄희, 홍정민, 소병철 등 초선 의원과 김병관 전 의원 등 삼십여 명이 참여하며 노동, 세제, 산업, 국방, 외교, 복지 등 각 분야의 전문 연구위원을 두고 더블당의 싱크탱크인 민주연구원과 함께 정책 논의도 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이들은 국가를 전방위적으로 쇄신할 정책, 즉 천지개벽할 일들을 꾸밀 겁니다. 그 일이란 대체 뭘까요? 뭔지 뻔하지 않습니까? 중국 공산당과 합작하여 이미 부정선거의 길을 터놓았는데 이번에 개표기 부정과 알고리즘 등 몇 가지가 들통났으니 차기 대선에는 훨씬 더 지능적으로 부정선거를 기획할 것이고, 이들이 지향하는 것은 시진핑의 일대일로 이천오십 년 목표로 일본 열도까지 공산화하겠다는 중국몽을 실현하기 위한 남한 공산화 정책들을 하나씩 내놓지 않겠습니까? 지금까지와는 전혀 차원이 다른 세상이 펼쳐지는 것이죠. 이 일에 중진들은 바빠지고 철부지 초선들에게 책임을 맡긴 겁니다. 국회법의 칼을 마음대로 휘둘러라 이겁니다. 공산당 땔갱이들이 무시, 무시하지 않습니까? 양정철이 돌아온 이상 검찰이 부정선거를 법치로 밝히는 일은 끝났다고 봐야 합니다. 우파들은 이제 야구 방망이를 준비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몇 번 말씀드렸는데 이제부터 좌우파의 결전이 시작됩니다. 지금 양정철을 잡지 않으면 나라가 망합니다. 양정철을 체포하라, 양정철을 체포하라, 양정철을 체포하라.
If society won't punish the guilty.